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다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아우, 오늘 출근하기 싫어 죽을 뻔했어요. 네, 아, 뭐 솔, 너무 솔직했나요? 저희 김용재 소장님이 보시면 혼나는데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출근했습니다. 왜냐면 시장이 안 좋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악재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좀 소중한 정보 전해드릴 수 있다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카카오 오늘 살펴볼 건데 현재 마이너스 삼 퍼센트 십일만 사천 원 더 빠지네요. 네, 어쨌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기본적으로 이 시월 칠일날 영상에 뭐라고 했나요? 카카오 적극 매수하세요라고 말씀드렸었나요? 아니죠. 저는 오히려 회의적으로 봤죠. 이거 찐 반등 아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 자, 이렇게 만들었, 말씀을 드렸었어요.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급하지마세요. 어, 급할 필요 없어요. 왜 급할 필요가 없냐? 뻔히 상승하고 그거 다 뱉어낼 게 보이니까 어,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 감이냐? 뭐냐? 아니요. 일단 국감의 여파가 아예 다 끝났다라고 보기에도 애매하고요. 그리고 시장의 악재가 너무 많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드디어 이제 삼성전자가 칠만 원을 깼습니다. 그러면서 대형주들 완전히 하락이 나오는데, 자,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 일단 인플레이션 압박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인플레이션이 뭐냐? 물가가 올라가는 거죠. 어, 쉽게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져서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경기는 불황인데 물가가 올라가는 걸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 어쨌든 이런, 어, 악재가 산재되어 있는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골드만삭스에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할 거다, 적극 매수해라 라고 하다가 갑자기 말을 좀 바꿨어요. 어, 스태그플레이션 압박, 인플레이션 압박 본격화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발 어떤 석탄 악재, 전력난, 어, 그 가동 멈춤, 뭐 이런 여러 가지 악재들 산재해 있습니다. 어, 반도체 이런 쪽으로는 뭐 사실 매출은 좋아요. 영업이익은 좋은데 앞으로가 문제죠. 지금 뭘 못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차도 그렇고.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물량을 보내야 되는데 아이고 이 물동량 너무 넘쳐나기도 하고 배는 없어서 어, 못 보내고 지연되고 있다는 기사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지금 어, 그나마 엔터주들만 지수 대비 선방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카카오도 엔터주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제가 아는 정보통에 따르면 지금 카카오가 정말 전력 투구하고 있는 쪽이 엔터 쪽입니다. 어, 계속해서 그 유수의 우리나라 기업들의 인재들을 좀 빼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돈 더 줄게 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카카오 돈 많지 않습니까? 그거 기반으로 엔터 쪽을 강력하게 키우려고 하는 움직임 자체가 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카카오도 그러면 어, 정확히 이제 카카오 엔터 쪽을 더 키우려고 하나 보다 라는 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현재 상황은 아닙니다. 현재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되고 기대감이 좀 더 나올 때쯤에는 주가가 다시금 상방으로 향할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 네이버 대비해서 카카오가 이렇게 좀 더 많은 하락폭을 나타내는 이유가 뭐죠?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신다면 당연히 핀테크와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가 양아치짓 많이 했어요. 음, 정말로 그 아소리 나는 일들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 카카오 캐릭터들 알죠? 제 그림을 잘 그리는데 어, 뭐예요? 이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짱구인가? 어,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캐릭터를 기반으로 어떤 중소기업에서 어, 지적재산권 다 내고 니네들 캐릭터 좀 빌려 쓸게 라고 카카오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카카오 측이 어 써라, 그 대신 돈 내라 하고 중소기업에서 돈 내면서 여러가지 캐릭터 상품들을 제작했어요. 손거울이나 뭐 보조 배터리나 어, 손으로 들고 다니는 선풍기. 근데 카카오가 그걸 똑같이 내버렸습니다. 시장 반응 보고 정말 이런 양아치가 없습니다. 어, 그런 짓들을 하고 있는 데가 여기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요? 주가는 어차피 돈 잘 벌고 미래성 있으면 올라갑니다. 도덕성이랑 상관없어요. 근데 요번에 좀 어느 정도 시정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대기업에게 큰 걸 바라지 맙시다, 여러분. 차라리 주주로, 주주로서 어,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만한 요인들만 살펴볼게요. 제가 너무 도덕적으로 이야기했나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여러 가지 좋은 영향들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좀 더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강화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 관련해서 막 특별히 막 어마어마한 이런 것들은 크게 없습니다. 그냥 미국 기업에 하나 뭐 투자한다는 기사는 있거든요. 빅데이터 서비스라던가 뭐 부동산 전문가들 참여하는 이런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골 탈태를 약속했는데 이거 할지 모르겠어요. 어, 할지 모르겠고, 그리고 지금 카카오 티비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어, 카카오 티비 계속해서 좀 더 힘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훨씬 힘을 준다고. 어, 이런 것들 지금 진행이 될 거고, 국내 이에스지 경영은 사실 좀 이름만 이에스지 경영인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아이티 대표 기업으로서 좀 그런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 뭐 이제 토스뱅크 이런 것들도 어, 조금씩 인수가 되면서, 아, 타다를 인수했죠. 그 토스뱅크도 상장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는데, 여러 가지 우리가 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경쟁자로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어, 이런 거 좀 꾸준히 살펴보셔야 되고, 카카오는 이 지금부터가 저는 시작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 좀 주의 깊게 바라보세요. 한번 양봉 크게 나오고 하방 두 번 때려 맞았죠. 어, 지금부터 이제 바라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십일만 원 깨는지도 한번 보시고요. 좀 안전할 때 매수하세요. 안전할 때. 안전할 때라는 것은 횡보가 나올 때입니다. 지금은 횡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들쑥날쑥 하거든요. 어, 이런 거 꼭 살펴보셔가지고 주식에 도움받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보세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홈페이지 상, 어, 게시판 들어가 보시면 오늘 금요일 시월 십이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이렇게 게시판 따로 있죠. 여기 쭉 내려가 보시면 이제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어플도 출시가 됐네요. 이렇게 미국 시황부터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미국 지수, 어, 시황 이렇게 이야기 해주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해주고 계십니다. 어, 이렇게 주요 이슈부터 주요 일정들까지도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요. 카페 오픈한 거 여기 보이시죠? 어, 최고급 원두 아이스 아메리카노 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양재 지나가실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장시작 삼십 분 전, 이십 분 전 예상 등락률 표시를 해주십니다. 자, 아홉 시부터 현재가, 어, 기준 매수 세 가지 종목이 나왔네요. 자, 여기 보시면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다 제시를 해주십니다. 어, 흥구석유 최고가 팔천팔백칠십 원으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가지 종목들 나와, 나오는데, 어, 이렇게 추천가 매수 대비 사 점 삼오 퍼센트 상승했다고 말씀을 해주시죠. 흥구석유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해주시고, 홈센터 홀딩스 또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추적 관리를 해주시는 거죠. 어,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잘 지켜보시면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매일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 브이아이피 서비스 저희 일 년에 백만 원, 하루에 커피값 정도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저렴한 가격이 아닌가 싶고요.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자동매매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자, 이런 내용 읽어보시고 회원분들 피해 입지 않으시라고 이런 니원까지 다 말씀을 해드리고, 중간중간 여러가지 종목들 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하고 있다는 여러가지 소식도 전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정말 투명하고 진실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홈페이지, 어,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한번 눌러보시면, 자, 어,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볼 수 있는 이런 테마주 잘 나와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휴대폰 버전 그리고 컴퓨터 버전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다들 꼭 한번 다운받아 보셔가지고, 어, 원하시는, 어, 정보 편하게 얻으시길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